제가 영 점 오 박 묵을 곳은 도미토리예요. 제 인생 첫 도미토리. 세면도구랑 갈아입을 옷 꺼내야 하는데 아무래도 밤늦게 부스럭거리기가 그래서 캐리어 들고 밖으로 나왔어요.
음, 음, 진짜. 음, 여기 있구나.
육 인실에서 저는 이 층 침대를 배정받았어요. 제가 들어갔을 땐 저 말고 두 명 정도 더 침대에 있는 것 같았어요. 그래도 공간은 꽤 넓었어요. 제가 키가 백칠십인데 충분했답니다.
어디가? 어디 가게? 귀여워. 안녕, 나 가야 돼. 여기에 도로 한복판에 복싱? 권투? 하는 데가 있어요. 시원하게 너무 좋겠다. 물론 안 할 거지만.
되게 건강해지는 맛이었고 신선한 과일을 종류별로 먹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
왓치아망?
왓치앙만.
이라는 곳이래. 진짜 화려하다.
편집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왓치앙망은 치앙마이 사원 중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이래요. 사원에 들어올 때는 꼭 신발을 벗어야 돼요. 만약에 찝찝하신 분들이라면 양말을 챙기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 노트북 충전기가 캐리어 안에 있는데 이 층 침대에서 다시 내려가는 게 너무 귀찮았어요. 왜냐하면 아침 열한 시인데도 방 안에 사람들이 자고 있었거든요. 큰 소리 내면 민폐니까 어쩔 수 없지만 불편하더라고요.
음,
같은 호텔에서 일 박은 도미토리, 일 박은 슈페리얼이랍니다.
음, 깔끔해. 아, 힘들어. 화장실. 어, 뷰가 헉, 예쁘잖아. 으, 예쁘잖아. 이대로 나가면 머리가 너무 티나서 빼야겠어요. 아우. 당근에서 이만 원 주고 샀는데 공항 가기 전날에 못 쓰게 생겼네? 머리를 어떡하지? 묶어버릴까? 묶고 나가야겠다. 블루국수 먹으러 갈 거예요. <laughs> 에스디 카드, 카드 리더기 고장나가지고 사러 왔어요. 아, 좋다.
Hello.
Hi.
카드 리더기.
Oh, card reader, right? Yeah, over there. This right?
아, thank you.
Yeah, ninety-nine baht. Have small one.
응, 응, 응.
Yeah, S D card and T F card, two type.
One type. Only one type, no?
Oh no, I have only two. I have two.
음.
But you can choose it small or big.
Yes, one.
Take this one, right?
네.
ninety-nine.
เชิญครับ Thank you.
Thank you. 컸다. 파파야 샐러드 쏨땀이래요. 맵대. Spicy하대. 팟타이 너무 궁금하네. 맛있겠지 뭐.
มีมีมอคค่าสองตัวอ้าวแปลว่าอีมอคค่าที่ขอบคุณ ค่ะเหนื่อยกับแมวเนี่ย ไม่ได้ไปหานมกาแฟแม่เลยคุณแม่บ้างพี่เครื่องอยู่คนเดียวของพ่อน่ะ
응. Bye. <laughs> 현재 시간 여덟 시 반. 밥도 안 먹고 편집했어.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야시장을 가기엔 너무 귀찮을 것 같아. 그냥 앞에서 간단하게 먹으러 갑니다. 아니 근데 여기가 <laughs> 원래 그건데 낮에 그 예쁜 배경이 안 보이네. 이게 맞나? 그랩이 진짜 편해요.
첫날 야시장은 너무 정신없어서 적당히 둘러보고 꼬치 하나 먹고 귀여운 마그넷 두 개 샀어요.
오늘 만보 채우려고요. 음, 이렇게 조용할 줄은 몰랐는데. 근데 밤에는 진짜 선선해서 걸어 다닐만 해요. 진짜 시원해. 더위 극혐인데 아무튼 시원함. 나는 못 가는 곳. 술집은 못 가는 곳. 좋다. 사람들 아니야. 과일이 많이 없네.
이거 한번 사봐, 사봐야겠어요. 길거리에서 맛있어 보이는 꼬지집이 있었는데 정말 배불러서 못 먹었는데 사봤어요. 돼지, 이것도 돼지고기인가? 어, 맛있는 냄새 나 뭐야? 음, 맛있겠다. 이건 소스인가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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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기? 그, 그런 소스 같은데요? 맛있어요. 응?
유명한 커피집에 더티커피를 먹으러 왔어요. 여기 커피집이 엄청 유명하다고 해서 가본 건데 저는 그냥 그랬어요. 그냥 한 번쯤 가볼 만하다? 기대하고 가면 안 된다. 여기 진짜 아픈데 진짜 시원해요. 저는 여기서 등이랑 목 받았는데 아픈데 시원해서 참았거든요. 다음날 근육통 세게 왔어요. 아프면 꼭 말하기. 바오바오.
숙소를 옮겼는데 방을 일 층 줘서 바꿔달라고 했더니 좀 기다리래요. 짜잔!
잠깐 꺼. 자, 여기는 이렇게 유튜브도 되고 넷플릭스도 된대요. 일단 방이 되게 깔끔하고 엄청 예뻐요. 원래 일 층을 줬는데 일 층 진짜 개 오바잖아요. 로비에 막 개 시끄럽고. 아무튼 바꿔달라고 했더니 십 분 기다리라고 하더니 이렇게 좋은 view 있는 이 층으로 줬어요. 맨 처음에 삼 층 준다고 하더니 말이 또 바뀌어서 이 층 키를 주네요. 아무튼 수영장이 너무 개방적이라 조금. 와로롯 시장에 갈 겁니다. 와로롯 시장에 갔다가 어디더라? 야경 보러 갈 거예요. 와로롯 시장에 왔어요. 식료품을 많이 파네. 바깥으로 나가봐야겠어. 근데 너무 예뻐. 맛있겠죠? 버섯 파스타, 감자튀김, 땡모반. 음, 뷰가, 뷰가 아주 예뻐요. 기가 막힙니다. 최고야, 최고. 화려하긴 하다. 엄청 크다. 예쁘긴 예뻐.
음식남이 말아주는 팟타이 한번 먹어볼게요.
개인차가 있겠지만 전 첫날 먹은 게 더 맛있었어요. 진짜 꼭 한 번만 먹어보세요. 꼭 한 번만.
한국인들이 쇼핑 많이 하는 곳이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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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차트라뇨. 음, 마야몰 앞에서 택시 잡았는데 차 엄청 막혀요, 여기. 언니 술 심부름 가야 합니다. 사와디카. 으이짜. 술 천국이다. 음, 리젠시. 음, 큰 거, 큰 거. 구백 밧. 오늘은 좀 지쳤어요. 최애 유튜버 보면서 맥주 마시긴. Cheers.